안녕하세요. 리앤영 의원 강남 본점 원장 송치현입니다. 여드름 흉터를 치료하기 위해서 병원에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대부분은 그 여드름 흉터와 현재 진행하는 여드름, 여드름이 아물고 난 초기 단계의 여드름 자국에 대해서 구분을 잘 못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염증이 진행 중인 여드름은 그 염증을 치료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그 여드름이 현재 진행 중인지, 그리고 붉은 자국이 많이 있는지, 칙칙한 어두운 색깔이 있는 자국인지, 그리고 완전히 재생이 다 돼서 패인 자국이 남은 여드름 흉터인지, 이것을 구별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과제입니다. 여드름은 보통 피지가 모공에 뭉쳐있는 면포성 여드름, 보통 whitehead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그 피지가 염증으로 진행되어서 염증성 분비물과 피지가 같이 뭉쳐있는, 보통 말하는 고름이 차있는 화농성 여드름으로 구별짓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드름이 발생하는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피부에는 아주 가늘고 얇은 털이 있는데요. 그 털이 나와 있는 구멍이 모공입니다. 그 모공에는 안쪽으로 모낭이 있고 모낭 옆에는 피지샘이 있습니다. 피지샘은 피지를 분비하는 분비샘인데요. 피지는 우리 몸의 보호막 역할을 해줍니다. 윤활유 역할을 함으로써 우리 피부에 주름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고요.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하지만 이 피지샘이 너무 과다하게 피지를 만들어내는 경우에 모공에 피지가 잘 빠져나오면 아무 문제가 없지만, 혹시 이 모공을 각질이 막고 있다면 여드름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주로 이 모공을 막는 원인은 각질인데요. 다른 화장품이 될 수도 있고요. 이 쌓여있는 피지를 여드름균이 먹고 염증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염증성 분비물이 생기는데요. 그것이 바로 고름이 되는 거고, 그로 인해서 화농성 여드름이라고 하는 여드름의 가장 악화된 형태로 발전하게, 이 화농성 여드름은 굉장히 붉어지고 피부가 얇아지게 된 상태에서 보통은 손으로 강한 압력을 줘서 터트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피부가 찢어지고 진피가 손상되면서 돌이킬 수 없는 패인 흉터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드름 흉터가 잘 생기지 않게 잘 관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선 여드름을 잘 관리하는 방법은 깨끗한 압출과 각질을 제거하는 스케일링, 그리고 염증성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재생. 보통 병원에서는 이것을 여드름 스케일링이라고 합니다. 잘 교육받은 피부관리사는 여드름에 쌓여있는 피지를 모공 방향으로 구멍을 내서 피부가 손상되지 않게 잘 짜내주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각질 제거가 가능한 약물을 이용해서 피부의 각질을 제거하고, 재생 성분이 풍부한 화장품을 이용해서 마지막 재생 관리를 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압출이죠. 압출이 모공 방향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모공 방향으로 잘 구멍을 내줄 때는 예쁘게 빠져나오지만 여드름을 터트리면서 압출을 하게 되면 오히려 피부에 상처를 낼 수 있어서 어떤 관리사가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조금은 달라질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화농성 여드름이 아물고 난 다음에는 그 부위에 피부를 재생시키기 위해서 많은 혈관들이 모이게 되는데요. 그 혈관들이 피부를 재생시키기 위해서 하는 일들은 피부에 영양을 공급을 하기도 하지만 그 손상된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멜라닌 색소를 많이 만들기도 합니다. 우선 그 혈관이 많이 모여있는 상태가 바로 여드름의 붉은 자국이고요. 멜라닌 색소가 많이 모여서 생긴 게 염증 후에 생긴 여드름 색소 침착입니다. 그래서 붉은 자국과 까만 자국, 이렇게 두 가지가 생기는 건데요. 이 두 가지 자국은 여드름 흉터의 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고요. 이 붉은 자국과 검은 자국은 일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면 저절로 아물어서 정상 피부 색깔로 돌아오게 됩니다. 일 년 동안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과정이지만 혈관을 수축시키는 혈관 레이저를 쏘거나 멜라닌 색소를 파괴해주는 레이저를 쏘게 되면 조금 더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치료들을 개별적으로 조금 더 집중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